자, 우리 친구들 오전에 말씀 뭐 들었던 거 기억나요? 소리는 아침에 안 나왔잖아. 자, 믿음, 소망, 사랑 중에 문제도 안 냈는데 뭐가 사랑이야? 믿음, 소망, 사랑? 제일인 것은? 오, 손 아무도 안 드네 이제. 제일인 것은? 자, 지율이 정답. 사랑. 자, 우리 지율이가 손 들고 맞췄어요. 자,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 사랑은 말로만 하는 거죠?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뭘로 해야 돼? 아우, 지율이 잘 들었어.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요. 한빈이 뭐 하는, 왜? 사랑은 말로만 하는 거 한빈아? 아니었지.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뭐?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돼요. 뭐 우리 지율이만 들었어? 오전에? 자, 오후에 말씀 제목 따라 읽어봅니다. 아들을 사랑한 아버지. 아들을 사랑한 아버지에 대해서 우리 들어볼게요. 말씀 따라 읽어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자, 오전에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제일인 것은 사랑이다 배웠어요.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행동으로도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 우리가 잘 들었어요. 오후에도 사랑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행동으로 직접 보여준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잘 들을 준비 됐어요? 네. 자, 무슨 그림이야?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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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아버지와 아들 몇 명? 양치기 소년 땡! 아버지와 아들 몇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있잖아. 여기 앞에 한 명 또 있잖아. 다윗 아니에요. <laughs> 야, 우리 친구들 양치기 소년 우리 동화책도 많이 보고 아는 게 많아요. 자, 한 아버지에게 아들 두 명이 있었어요. 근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아버지, 나중에 저에게 줄 재산, 돈! 나중에 줄 거 지금 저에게 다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gasps> 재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받을 수 있는 재산, 돈인데 아버지가 지금 죽었어요? 살아계셔요? 살아있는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죽으면 나한테 어차피 줄 그 돈 지금 달라고 이런 불효막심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지금 나한테 나중에 줄 거 그 돈 지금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아버지가 줬을까 안 줬을까?
줬어요. <laughs> 줬어요. 아버지가 돈을 주고 이렇게 갔어요. 이거 둘째 아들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돈 받았으니까 신나 안 신나? 야호! 돈 받으면 신나요 안 신나요? 야호! Yes! 하면서 신나가지고 가고 있어 안 가고 있어? 아버지한테 돈을 받아서 아버지를 떠났어. 돈 많으니까 이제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라고 야호! Yes! Yes! 하고 이렇게 가서 떠났어요. 떠나서 잘 먹고 잘 살았을까? 처음에 잘 살았어. 돈 많잖아. 뭐 하고 있어? 그 받은 돈 가지고? 아싸! 나 돈 많아. 자, 우리 먹자! 마시자! 놀자 했잖아. 이걸 뭐 한다 그래? 잔돈. 잔돈 누구예요? 잔돈이 보였어요? 그래, 훌륭해요. 자, 잔치를 베풀고 매일같이 이렇게 살았어요. 매일같이 먹고 매일같이 마시고 돈 있으니까 그거 막 썼어 안 썼어? 돈 막 쓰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돈 없어지잖아. 어떻게 됐을까? 처음에 아버지한테 그래, 돈 아껴 써야 돼요. 처음에 아버지한테 받은 돈을 이렇게 맨날같이 맨날 먹고 마시고 놀고 흥청망청 가진 돈을 받은 돈을 다 써버렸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 흉년이 들고 나라 사정이 어려워지자 이 아들도 가진 돈을 전부 다 써버려서 뭐가 됐을까요? 돈 없는 거지. 이렇게 호화롭게 즐기며 살다가 거지가 돼서 이제는 뭐 누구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 꿀꿀 꿀꿀꿀 돼지밥을 먹으려고 하고 막 있는 이런 처량한 신세가 됐어요. 그렇게 아버지 돈을 끌어다 써가지고 끌어다 써. 아버지 <laughs> 돈을 달라고 해서 흥청망청 막 잘 쓰다가 이제 다 쓰고 나라도 흉년이 들고 어려워지자 이제 돼지밥을 막 뺏어 먹으려고 하는데도 돼지밥도 먹지 못하는 그런 거지가 되었어요. 자, 이 둘째 아들의 마음이 이제 힘들었어, 안 힘들었어? 슬퍼, 안 슬퍼? 거지가 됐으니까. 맨날 맨날 배 너무너무 고프고 힘든데 누가 생각났을까 그때? 하나님. 그래요. 누구 생각나? 아버지 생각나잖아. 아버지. 민지 아버지 생각나요? 힘들 때? 아버지 이름 큰 소리로 시작!
네.
아버지 이름 시작!
하나님! 김인희 목사님.
김인희 목사님. 우리 민재 힘들 때 우리 아빠 김인희 목사님 생각난다고 했어요. 자, 거지가 이렇게 힘이 들어서 배고프고 이럴 때 아빠가 생각났어. 아빠한테 돈 달라고 해서 그거 미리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래서 아빠가 생각났어요. 울어 안 울어? 뭐라고 하면서 울어요? 읽을 수 있는 7세 뭐라고 하면서 울어요? 울어요?
아버지. 아빠는 부자 아니야? 부자야 아니야? 이 사람? 이 아들의 아빠 부자야 아니에요? 아버지는 가진 게 많아요. 그런데 자기가 먼저 나한테 줄 돈 주세요! 하고 자기가 이렇게 나와버렸어. 그리고 자기 혼자 막 쓰다가 거지가 되고는 아버지가 생각나서 아버지한테는 먹을 것도 많은데 아버지 지금 돈도 많은데 내가 괜히 아버지한테 빨리 돈 재산 달라고 해서 이렇게 거지가 되고 다 쓰고 아버지한테 돌아갈까? 돌아갔을까 안 돌아갔을까? 아버지한테 돌아갈까 말까? 아버지가 날 받아주실까? 걱정하면서 아버지한테 돌아갔는데 아버지 만나면은 난 이제 아버지 아들 못하겠다. 아버지한테 나를 일꾼 삼아주세요. 나를 종 삼아주세요 해야겠다. 결심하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아버지 앞에 돌아갈 거야. 아버지한테 절하면서 저 아빠 아들 아니에요. 저 종 삼아주세요. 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아버지 앞에 돌아갔어요. 다 도착했는데 누가 나와 있어? 아버지한테 힘들게 힘들게 다 왔어. 돌아왔어. 저기서 누가 보고 있어? 아버지. 아버지가 보고 있어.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 기다리고 있었어? 언제 올 줄 알고? 언제 올지도 모르는 아들을 매일매일 기다렸어요? 안 기다렸어요? 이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아들을 거지가 돼서 나타난 이 아들을 혼냈을까? 그러게 너! 왜 그 돈을 다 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흥청망청 쓰고 꼬리 너 이게 뭐야? 하면서 혼냈을까요?
아니요.
어떻게 했을까? 이 이야기 아는 사람?
저요.
민지 어떻게 했어? 이 아버지가 아들을?
용서해줬어요.
용서해줬어요. 그래요. 용서해줬는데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 안아줬어. 안아줬어요. 안아줬어요. 말로만 사랑했어요?
아니요.
어떻게 했어? 이 아들을. 아들아! 아들아! 너야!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 로야?
안고 있어요.
로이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고 있어요.
안고 있어요. 아이고 아들아 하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렇게 기다렸던 아들을 혼내지 않았어요. 너에게 거지가 돼서 나타나니 너희가 뭐야? 이렇게 혼내지 않고 매일같이 기다리며 나타난 아들을 안고 아이고 아들아 아들아 할 때 이 아들이 아빠 저 아빠 아들 아니에요. 저를 그냥 일꾼 삼아주세요. 잘못했어요. 저 종 삼아주세요. 이럴 때 아빠가 무슨 소리야? 자기의 종들에게 명령했어요. 우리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제일 좋은 반지를 끼고 발에 제일 좋은 신발을 신겨서 송아지를 잡아서 우리 맛있게 먹고 마시자. 잔치를 베풀자 그랬어요. 왜요? 자신의 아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안 돌아왔어요?
나의 아들이, 내 둘째 아들이 다시 돌아온 게 너무나도 기뻐서 잔치를 베풀자. 내 아들이 다시 살아났다 하면서 종들에게 시켜서 가장 좋은 옷, 손에 반지, 신에 신발 시키고 송아지를 잡아서 맛있게 먹고 마시고 이렇게 잔치를 베풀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말로만 사랑했어요? 잘못하고 다시 나갔다가 돌아온 이 아들을 혼냈어요? 때렸어요? 어떻게 해줬어요? 사랑하는 그 아들을 안아주고, 아들아 괜찮아. 동아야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없어? 그럴 수 있어 동아야. 괜찮아 괜찮아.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거지가 돼서 배가 고팠니? 하면서 이렇게 행동으로 사랑으로 해줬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항상 있는 세 가지 말할 수 있는 사랑. 자, 현주 시작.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
박수 주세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 자, 마지막 문제. 우리가 말로만 사랑해, 사랑해 이 바보야. 말로만 사랑하는 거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림이 큰 소리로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행동으로도?
하는 거다. 사랑해요.
맞아요. 행동으로도 사랑해요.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들과 한빈이하고 성민이하고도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뭐 말로도 안 했어요? 말로 싸웠어요 지금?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행동으로도 서로 사랑하고 해야 되는데, 앞으로 우리 한결이, 민준이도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잘 그 사랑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할까요? 한결아? 빨리 해달라, 빨리. 믿음, 소망, 사랑. 다윗이 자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그 사랑을 따라서 하나님 우리 서로 사랑하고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사랑하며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